무엇이든 과한 것은 부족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한자어로는 과유불급이라는 말도 있죠. 이 말은 무엇이든지 한쪽이 지나치면 부작용이 큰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애써 가지고 있던 물건이나 명예를 한 번에 잃어버려서 한 번에 망해버리는 상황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전에서 나오는 공자 말씀대로 중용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은 자기가 속해 있는 조직의 무도함을 알면서도 무작정 힘이 센 쪽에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의를 지킨다는 것도 좋죠. 그러나 덮어놓고 자기의 속한 조직의 보복이 두려워서 자기가 속한 조직의 잘못인 걸 뻔히 알면서도 자기 조직의 행동을 맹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맹종은 호구가 되기 쉬우며 반대로 불신은 갈등을 약화시킨다는 말도 있듯이 지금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정당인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행태를 보면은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다 헌법기관이라고 자처하면서도 국회의원들이 사사로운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 맹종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국민들이 뽑아준 성의를 생각해서라도 다른 나라처럼 내각제 하에서 국회의원들이 자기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은 것도 아니고 미국처럼 국민들이 직접 대통령을 뽑아준 대통령을 국회는 대통령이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데 사사건건 국회가 행정부의 발목을 잡고 일을 잘못하게 만드는 입법 폭주의 결과를 가져오게 함으로써 상상을 초월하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계엄령 사태까지 벌어져 나라가 온통 뒤숭숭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여당이나 야당의 과유불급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요즘 여야 국회의원들의 행태를 보면 나라나 자기 당에 대한 충성 역시 지나쳐서 자기 자신은 물론 오히려 나라나 당을 말아먹는 짓들을 하고도 뻔뻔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야당들이 행정부의 할 일을 수없는 탄핵으로 정부 기능이 마비될 수 있을 정도로 발목 잡다는데 분개한 대통령이 대통령의 최후수단인 계엄령까지 발동하였으나 탄핵이라는 더불어민주당 유일한 도구로 대통령을 탄핵까지 만들고 있죠. 과거 독일의 독재자였던 히틀러는 나치당이라는 당을 만들어서 와이마르 민주정부를 무너뜨리고 유태인 학살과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게 돼서 온 세계가 전쟁에 휩싸이고 어, 고통을 받게 된 것도 독재자 히틀러가 아닙니까?
히틀러도 처음부터 독재된 것은 아닙니다. 독일 민주주의 상징인 와이마르 정부를 무너뜨린 때 히틀러는 독일 민주주의를 교묘히 이용해서 많은 독일 국민들을 속여서 독일 국민들은 당시 히틀러에게 귀중한 한 표를 어, 히틀러에게 집중하여 줌으로써 국회 다수당이 되었고 결국은 사고를 치고 만 것이죠. 히틀러는 처음부터 독재자가 아니었습니다. 히틀러도 역시 당시 우리나라 촛불 집회 모양으로 군중을 이용해서 독일 민주 와이마르 정권을 무너뜨린 것이죠. 히틀러는 그의 저서 나의 투쟁이라는 저서에서 정치 투쟁을 하려면 우리나라 요즘 특검이나 탄핵 만능 정치처럼 공자의 말씀처럼 부처님 정치를 한 것이 아니라 전무 아니면 전무라는 민주주의 탈을 쓴 전체주의를 강조하는 책을 썼죠. 심지어는 요즘 우리나라 정치판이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촛불 군중이나 태극기 부대 군중처럼 군중을 이용해 먹으면서 마음속으로는 군중은 바보들의 집단이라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사람들은 개인적으로는 똑똑하다가도 모이면은 바보가 된다. 아, 영국의 역사학자 토인비는 에, 역사는 반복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선진국 운운하지만은 정치는 후진국과 다름이 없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정치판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수라는 정치 혜택을 이용해서 입법 폭거로 이에 분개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로 시끄럽게 하더니 결국 계엄령이라는 극단의 대통령 권한을 쓰면서 나라가 온통 더 시끄러워지지 않았습니까? 전부 아니면 전무라는 나치스 독재 망령이 우리나라 민주정치에 파고든 것만 같아서 나 걱정되지 않을 수 없죠. 그뿐입니까? 매일같이 거리로 쏟아져 나온 촛불이다. 태극기 들고 나온, 나오는 진영 논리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워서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우리나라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다수당의 입법 폭주의 거부권 행사, 결국은 극단적인 정부 아니면 전부라는 현상에다가 촛불 군중이나 태극기 군중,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우리나라가 경제 대국 반열에 올랐다고 하지만은 이번 계엄령 사태로 정치가 왜 이 지경에 됐나? 외국에 나간 교포들도 붕괴해서 집단 행동을 했다고 하지만은 외국에 나간 교포들은 과연 국내 사정이나 제대로 잘 알고 그러는지 모르고 히틀러 말대로 군중은 바보라는 대열에 휩싸여 있는 것이나 아닌지 걱정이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 일부 언론에서는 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국민의힘을 완전히 일방적으로 잘못한 것으로 보도하고 있지만 더불어민주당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전부 아니면 전무, 과유불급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정치는 후진국 중에도 후진국입니다.
과한 것은 부족함보다도 못하다. 이 말이 왜 생겼는지 장자크 루소의 말처럼 미친 자들 세계에서 제 정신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미친 짓인지도 모른다는 말은 그대로 우리나라의 여당과 야당 그리고 촛불군중과 태극기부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게 설명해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지금은 식물인간처럼 탄핵을 당한 윤, 윤석열 대통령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자 담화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을 뉴스를 보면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